안녕하세요. 산따라 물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구마고속도로를 지나 중부내륙고속도로를 거치고요. 펜션이 즐비한 경춘로를 따라 남이섬으로 갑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
남이섬 주차장에 도착하니 높다란 번지점프대가 눈에 띕니다. 요금 49,900원으로 지바이어를 타고 갈 수 있지만요. 배편을 이용하면 성인 입장료는 16,000원이랍니다. 매표소를 생뚱맞게 출입국 관리사무소라고 표기했군요. 남이섬은 주식회사 남이섬이 관광지로 개발한 곳인데요. 2006년 이곳을 나미나라 공화국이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 나미나라공화국 입국 심사대는 배를 타는 곳이지요. 출입국 관리사무소라니 외국 여행하는 기분을 내야겠습니다. 남이섬을 벌써 다녀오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요. 도착하는 승객이 모두 하선하자 곧바로 승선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2층 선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바다처럼 보이는 넓은 호수는 북한강 청평호입니다. 춘천에 있는 남이섬은 본래 섬이 아니었는데요. 청평댐 건설로 인하여 수몰되자 완전한 섬이 되었답니다. 경기도 가평에서 배를 타고 강원도 남이섬으로 이동합니다. 갑판에서 강바람을 맞으며 주변 경치를 즐기는데요. 강 하나를 건너는 정도여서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배는 서서히 나미나라공화국 남이나루에 닿습니다. 남이섬 드날문을 들어서면 나미나라 공화국에 입국한 것이네요. 이건 무엇을 상징하는 조형물인지 모르겠네요. 관광청이라 일컫는 남이섬 관광안내소를 지나갑니다. 여기는 쉼터 같은데 허름할 정도로 낡아 보입니다. 조형물 형태가 마치 아프리카에 사는 위버 새 둥지를 닮았네요. 무더운 날씨 탓으로 작은 분수도 시원스럽게 느껴집니다. 이제 본격적인 생명의 섬 남이섬 탐방이 시작되었습니다. 커다란 비석에 남이장군이 지은 시가 새겨져 있습니다.
남이장군 묘가 있어 섬 이름이 남이섬이라고 한답니다. 조선시대 무신으로 27살에 병조판서에 오른 인물입니다. 안타깝게 역적으로 몰려 능지처참을 당한 비운의 장수이지요. 진짜 묘소는 경기도 화성에 있고 이곳은 가묘라고 합니다. 노래박물관이라는데 관심이 없어 그냥 지나갑니다. 은행나무와 잣나무가 줄지어 있는 중앙통로를 산책합니다. 남이섬은 한국관광공사에서 꼭 가봐야 할 관광백선으로 선정하였는데요. 과거에 MBC 강변가요제가 이곳에서 열리기도 했답니다. 운영주체는 지자체나 공공기관이 아닌 주식회사 남이섬입니다. 특이하게도 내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관심을 보이는데요. 단일 관광지 중 외국인 방문객 최다 지역이라고 합니다. 춘천권에서는 가장 많은 개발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니 알콩달콩하게 정원을 가꾸어 놓았습니다.
갔다 올게.
작은 개울을 건너면 도깨비 동산이 있다고 하네요. 도깨비가 험상궂지 않고 익살스럽게 표현해 놓았군요. 도깨비가 살고 있다는 오막살이 집으로 갑니다. 마치 동화 속의 한 장면을 꾸며놓은 듯하군요. 이곳을 찾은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화나라 페어리랜드라는데 놀이기구가 있네요. 곳곳에서 먹거리를 팔고 있어 민생고 걱정은 필요 없겠네요. 고목이 멋진 화분이 되어 고즈넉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생뚱맞게 공작이 있는데요. 사람을 겁내지 않는군요. 여기가 드라마 겨울연가 촬영지인가 봅니다. 2002년 KBS2 방송국에서 방영된 20부작 드라마인데요. 20여 년이 지났건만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올 정도라고 합니다. 연인과 함께 오붓하게 걸으면 드라마 주인공 부럽지 않겠네요.
수제원에는 실물 크기의 동상이 놓여 있습니다. 남이섬에 수천 그루 나무를 심은 민병도 동상이라고 합니다. 한옥 건물은 호텔 정관루 리셉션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호텔 정관루는 남이섬 유일한 숙박시설이라고 합니다. 남이백년 하늘폭포라는데 이색적이면서 어색합니다. 호텔 정관루 본관 건물도 한옥으로 지어졌군요. 호텔이라기보다는 오래된 양반집 고택 같은 분위기입니다. 고즈넉한 누각은 남이장대라고 하는데요. 낙산사의 잔재목과 쌍계사의 금강문 기와를 사용하여 복원했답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니 낭만적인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현호정은 중국적인 분위기가 물씬한 정자이군요. 남이섬 맨 끝자락까지 왔는데 창경원이라는군요. 남쪽 끝에 있는 정자 이름은 연인정입니다. 두 갈래 물줄기가 한데에 모이는 지점인 남이섬 두물머리입니다. 두물머리에서 바라보는 청평호 주변 풍경이 시원스럽네요. 다시 남이장대 앞을 지나갑니다. 남이백년 하늘 폭포가 있는 일대를 엘리시안 폭포 정원이라는군요. 폭포 아래에는 오리 한 마리가 유유히 노닐고 있습니다. 청설모 한 쌍이 나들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정관루 콘도 별장인 시인의 집에도 흰 공작 한 마리가 있군요. 북한강의 경치를 품은 한적한 휴식처인 메타피어입니다. 라운지에서 차 한잔하는 여유가 아쉽네요.
남이섬에는 각종 수상 레저시설을 갖추고 있답니다. 북한강을 누비며 다니면 정말 신바람이 나겠습니다. 남이섬 수상레저 서편나루 유선장을 지나갑니다. 수변을 따라가다 섬 안쪽으로 들어서니 탱크가 있네요. 탱크가 평화의 방패다운 위용이 엿보입니다. 말뚝 울타리가 쳐진 이곳은 깡타의 집입니다. 예전에는 타조도 방목을 하여 친환경적으로 키웠는데요. 사람에게 말썽을 자주 부려 가두었다고 하네요. 그러고 보니 깡타는 깡패 타조를 의미하는 듯합니다. 남이섬 산책로는 가로수 수종에 따라 분위기도 달라지는데요. 오가는 사람이 드문 한적한 곳을 걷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어느새 남이섬을 한 바퀴 돌아 남이나루까지 왔습니다. 이왕이면 남이섬 동쪽도 둘러봐야겠지요. 여기서도 청설모를 만나게 되는군요. 호수 건너편에 남이섬 가평 선착장이 보입니다. 남이섬 북쪽 끝부분은 천경원이라고 하는데요. 돌로 쌓은 탑은 천사탑으로 4기가 있습니다. 귀여운 남이섬 마스코스가 포토존을 이루고 있네요. 이로써 남이섬 탐방도 끝이 났습니다. 남이섬 나들문 앞에서 승선할 배를 기다립니다. 이내 유람선이 도착하자 순식간에 탑승객이 모여듭니다. 남이섬을 오래전에 찾아왔던 일이 있었는데요. 기억을 아무리 더듬어 보아도 모든 게 낯설기만 합니다. 세월의 무상함을 깨달으니 모든 게 숙연해지네요.
잠시 앉아있는 동안에 가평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남이섬에 작은 추억 하나를 남겨놓고 왔는데요. 모처럼 가족여행을 즐긴 하루였습니다. 가족여행은 삶의 활력소를 불어주는 것 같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